그때 이후로 지금 몇 년이 지난 거죠?
제 나이가 지금 서른한 살이거든요.
네네.
그때가 스물다섯 살이니까. 야, 이리 와봐. 야, 이리 와봐. 야, 이거, 이거 줄 테니까 빵 사와봐. 그냥 시키는 대로.
아, 진짜로?
<laughs> 야, 시키는 대로 그냥 때릴까봐. 때릴까봐 무서워서. 네, 중학교 때는 왕따? 화장실에서는 용변을 보고 있으면은 너 거기 좀 보자 뭐, 뭐 그런, 그런 경우가 허다하게 많았어요. 그냥 뭐 긍정적인 삶?
음.
그렇게 나쁘게 받아들이는 것보다 축복이면 축복이죠. 다른 사람들한테는 없잖아요, 이런 능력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은 어떻게 지내셨어요?
요즘에는 디제이 하면서 지내고 있거든요. 지금 디제이 한 지 거의 한 사 년 정도 돼가고 있어요.
디제이 사 년이요?
네.
뭐 어떤 클럽 같은 데서 활동하시는 거예요?
네, 그냥 electro house 그런 거, 힙합이나 그런 거 틀고 있어요, 저는.
음. 화성인이었죠?
네.
그때 이후로 지금 몇 년이 지난 거죠?
지금 제 나이가 지금 서른한 살이거든요.
네네.
그때가 스물다섯 살이니까 한, 예, 육 년 정도 가죠.
아, 육 년이 지났구나. 노화가 없는 건지 아니면 느린 건지.
느리다고 봐야죠. 하이랜더 증후군.
느린 거예요.
예.
질병이 아니라서 치료할 수도 없다 뭐 이렇게 들었거든요.
네.
그런 개념이에요.
그렇죠.
목소리는 전혀 변화가 없으신가요?
네. 네.
육 년간?
예. 제가, 제가 디제이 하면서 목소리를 좀 굵게 내보려고 약간 긁는다고 해야 되죠.
음.
그런 소리도 내봤는데 그런 거는 아예.
에피소드 같은 것도 뭐 너무 많으셨을 것 같은데.
네. 거리를 지나다 보면은 귀엽다라고도 해주고 막 물건 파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막 이것 좀, 이것 좀 먹어봐 라고 해주시기도 하고, 예.
술집 같은데 술 마시러 갔을 때 민증 검사는 무조건 할 것 같은데.
네. 예, 무조건 하, 하죠.
그렇죠?
어린아이들이 효명 씨를 비슷한 나이로 보고 생기는 에피소드 같은 건 없었나요?
네. 야, 이리 와봐. 야, 이리 와봐. 야, 이거, 이거 줄 테니까 빵 사와봐. 어, 뭐, 그거, 그죠. 빵 셔틀?
<laughs>
빵 셔틀 시키는, 예, 그런 에피소드.
그러면 어떻게 대처하세요? 어떻게 대처하셨어요 그때?
그냥 시키는 대로.
아, 진짜로?
<laughs> 야, 시키는 대로 그냥 했죠.
아, 죽으려고 이럴 수도 있잖아요.
<laughs> 그럴 수도 있는데, 때릴까봐. 때릴까봐 무서워서.
좀 인식한 게 언제부터였어요?
음, 열여덟 살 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다른 친구들을 보면은 다 키가 커지고 다 주름이라고 할까?
네.
주름도 생기고 주근깨도 막 생기고 하는데 저는 그때 그 나이 당시에는 없었거든요.
어렸을 때나 뭐 학창 시절에도 어떠셨어요? 뭐 그래요?
학교는 제 중학교까지밖에 안 나왔어요.
아,
검정고시를 하고서 고등학교까지 나왔거든요. 근데 중학교 때는 되게 왕따? 키도 작고 그 당시 중학교 때는 백삼십, 백사십삼이었나? 화장실에서 그냥 용변을 보고 있으면은 그냥 너 거기 좀 보자 뭐, 뭐 그런, 그런 경우가 허다하게 많았어요. 그때 왕따를 당하면서 사, 오 년 정도 그냥 집안에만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 이따가 어떻게 계기가 됐냐면은 이천이 년도에 꼭지점 댄스라고 아세요?
알죠, 알죠.
네, 그때 나가서 뭐라도 한번 해보자 라고 하, 해가지고 그때 정모를 처음 나갔었어요.
음,
춤을 배우면서 동대문도 막 여러 군데 막 다녔거든요. 예전에 에이피엠의 무대 아세요?
음, 알죠.
아, 아,
앞에.
예, 예.
조그만 거.
거기에 올라가면서 춤도 추면서 그렇게 활동을 하다가 제가 디제이 하시는 분을 몇 번 뵀어요. 뵈가지고 너 디제이 해볼 생각 없냐? 그렇게 하면서 여기까지 온 거죠.
약간 그런,
남들과 어쨌든 좀 다른 부분이니까 이제 신경 많이 쓰시면서 안 좋게 생각하실 수도 있다고 봤고 전혀 막 괜찮은데?
네.
어, 이게 뭐 병도 아니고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거를
예, 예. 그, 예, 그쵸, 맞죠. 저는 그렇게 크게 개의치는 않아요.
아,
저는. 그냥 뭐, 긍정적인 삶?
음.
긍정적이게 살다 보니까 그렇게 나쁘게 받아들이는 것보다 축복이면 축복이죠. 다른 사람들한테는 없잖아요. 이런 능력이. 이, 어, 없으니까 축복이라고 하면 축복이죠.
최근에 근데 그러면은 좀 인터넷이나 이런 걸로 나와 비슷한 케이스의 사람들과 어떤 뭐 소통을 한다든지 이런 것도 좀 있는지.
네.
네.
예전에 제가 스타킹에서도 나왔는데 동안 선발대회라고 그때 그 친구가 있어요.
어, 네.
저하고 똑같은 나이인데 어려 보이는 친구가 또 있었어요.
어, 효명님보다 더 어려 보이는.
아니요, 거의 비슷하게, 예, 보여.
약간 경쟁심 느끼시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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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좀, 약간 좀 비슷하게 어려 보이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하고도 연락을 가끔 하고,
네. 해외에서도 많이 관심 가지고 그럴 것 같은데.
예, 독일에서 하이랜더 증후군하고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 방송 나오는, 방송 나온 지 한 이 년 정도 됐는데 어, 어떻게 생활하는지.
네. 어, 음,
하고 싶은 말 같은 게 있으세요?
사람을 볼 때는 차별을 하지 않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똑같은 시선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디제이를 그냥 늘상 해오던 것 같이 그냥 할 거고요. 세상을 씹어먹다 뭐 그런 거보다도 그냥, 예, 그냥 즐기면서, 그냥 인생을 즐기면서 그냥 살고 싶어요, 저는.